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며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전염병 확산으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는 이 시기에 주님의 위로하심과 또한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앞으로 자신이 로마를 거쳐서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할 계획임을 밝히고 후원을 요청하기 위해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23절부터 24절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이처럼 바울은 스페인 선교를 위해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후원을 요청하려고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바울은 로마 교회를 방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로마 교인들과도 친분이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 로마 교인들로부터 후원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의 신뢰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의 서두에서 자신은 어떤 사람이고 자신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지를 간결하고 설득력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부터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종은 헬라어로 둘로스, 곧 노예를 의미합니다. 그 당시 노예는 주인에게 속한 소유물입니다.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하는 매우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으면 자유인이 되기를 원했지 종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첫 마디를 나는 노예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서 바울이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자신이 노예이기는 한데 누구의 노예이냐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한 바울은 지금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복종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서 자신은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복종하지 않고 그 누구의 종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말은 바울의 자신의 삶의 의미와 방향이 무엇인지를 한마디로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자유인이라고 말하지만 오히려 그들 가운데는 세상의 종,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그러한 세상으로부터 그리고 죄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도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가? 그래서 세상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습관처럼 나는 주의 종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향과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결단하며 고백하는 그런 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라는 말은 특별한 임무를 받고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즉 바울은 자신이 종이고 노예이기는 한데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고 보냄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그 임무를 누가 부여했느냐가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도의 지위는 그를 파송한 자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왕이 파송한 대사면 왕의 권한을 대리하는 지위를 갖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가 파송한 사도라고 소개함으로써 앞으로 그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사사로운 일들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대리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명에 대해 웬만한 확신이 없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왕의 특사라면 아마 가는 곳마다 극진한 대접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자리는 가는 곳마다 고난을 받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방인의 사도라고 하는 자신의 임무를, 자신의 사명을 귀하게 여기며 고난도 마다하지 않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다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를 성도나 혹은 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나는 사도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내가 무슨 사도씩이나 되는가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바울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 보내신 하나님의 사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사명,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라고 생각하고 결단하며 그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두가 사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 곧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도로 직장에도 보냄을 받았고 사도로 세상에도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 사명을 바울처럼 귀하게 여기며 그 어떠한 헌신도 마다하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라고 하면서 그 임무에 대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함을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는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말은 우리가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복음은 영어로 good news, 곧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좋은 소식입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에게는 복음입니까? 본문 2절부터 4절까지는 과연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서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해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선지자들이 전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구약성경에 있는 말씀 가운데 대표적으로 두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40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또 이사야 52장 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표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와 같이 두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아름다운 소식 혹은 좋은 소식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소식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복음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땅에 그 어떠한 권력이나 그 어떠한 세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신다 하는 그 소식이야말로 가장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말하고 있는 복음이 이와 같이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그 복음과 정확히 일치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인들에게 복음은 조금 다른 의미였습니다. 당시 로마 문헌에 보면 그 복음은 주로 로마 황제의 아들이 태어났다는 소식이나 또는 전쟁에서 이겼다는 승전보를 의미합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가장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로마에 있는 교인들은 이 두 가지 의미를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로마 교인들에게 바울은 선지자들이 이미 말한 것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면서 복음은 로마 황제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통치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이것이 중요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3절과 4절에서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육적으로는 다윗의 혈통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이 다윗의 혈통이라는 말을 꺼낸 것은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그 근거가 다윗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등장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신앙을 근거에 두고 있는 말입니다. 즉 바울은 예수님을 가리켜 다윗의 자손이며 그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셨다라고 말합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던 바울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깨닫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다름 아닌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러한 십자가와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하나님의 통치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정리하자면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복음은 세상의 그 누구의 통치도 아닌 하나님의 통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세상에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6절에 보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바울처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저 교회를 다니는 것에만 만족하는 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러한 주님의 종이요 또한 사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더 이상 이 세상의 질서와 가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말씀에 비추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전염병의 급격한 확산으로 인해서 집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려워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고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속해 있는 대구 경북 지역은 그 상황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몇몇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먼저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혼란한 틈을 타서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예수님이 아닌 일개 사람을 혹은 자신의 욕심을 주인으로 삼는 그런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한편에서는 자신을 돌보지 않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돕는 일에 헌신을 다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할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많은 이들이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이러한 때일수록 예수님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이 세상을 향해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돌아보며 기도하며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복음의 내용이며 우리가 간직해야 할 신앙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주인이 아닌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말로가 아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실천을 통해 증거하고 나타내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마땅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평화와 조화로움으로 살아가야 할 저희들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하며 세속의 지배를 용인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욕심과 이기심에 따라 살아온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적인 전염병의 확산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있사오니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환자들뿐만 아니라 방역과 치료의 일선에서 헌신하는 공무원들과 의료진들, 그리고 모든 봉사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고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이기에 힘쓰며 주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성도들이 주일 예배마저 드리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나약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고 사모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안부를 물으며 오히려 성도의 교제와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주신 사명 감당함이 얼마나 큰 기쁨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교우들과 병중에 있는 교우들을 각별히 보살펴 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옵시고 그동안 세상 일에 분주했던 저희들의 삶을 뒤돌아보며 더욱 기도에 힘쓰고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뜻밖의 재난으로 경제적 어려움 당하는 이웃들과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자신의 어려움을 이웃을 향한 관심과 사랑과 나눔으로 극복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속히 이 고된 재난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